안녕하세요. 박수학입니다. 오늘 계속 중국 정치 문제에 대해서 여러분에게 말씀드리겠습니다. 9월 15일 이스라엘 총리 네타냐후는 이렇게 얘기를 했잖아요. 중국과 카타르는 이스라엘 포위를 계획하고 있다. 그러니까 이렇게 얘기를 했잖아요. 이게 제가 여러분한테 며칠 전에도 말씀드렸잖아요. 이게 이스라엘 본격적으로 중국을 얘기를 하니까 이게 큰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말씀드렸잖아요. 그리고 또 그 네타냐후 총리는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우리는 이에 대해 반드시 반드시 반격해야 하며 우리 스스로의 노력으로 반격할 것입니다. 그 뜻은 뭐냐면 반드시 반격할 겁니다. 중국에게. 만약에 뭐 주변에 다른 나라 도와주는 거 없으면 우리 스스로도 반격을 해야 됩니다. 제가 이렇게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 이스라엘 이 나라는 얼마나 그 대단한 나라인지 여러분 알고 계시잖아요. 이게 말을 하면 그 반드시 행동을 따라서 하는 나라인데요. 그래서 우리는 또 따라서 또 그 이 9월 19일는 또 이런 일이 있어요. 그 여러 명의 이스라엘 중국 건설 노동자들은 그 동영상을 게시를 했는데요. 내용은 뭐냐면 여러 지역 건설 현장이 그 이스라엘 경찰에 의해 봉쇄되어 중국 노동자들은 현장에 들어가는 것이 허용되지 않은 모습을 보여줍니다. 네, 행동을 시작했죠. 이스라엘 쪽에. 그리고 그 중국 노동자들은 이스라엘 정부가 인력 및 건설 공사의 인력 승인을 중단했으며 2025년, 올해 2025년 연말까지는 모든 중국 노동자를 해고할 계획이라고 밝혔다. 네, 상황은. 그러니까 어느 쪽에 가고 있냐면 중국이랑 약간 좀 경제 좀 디커플링 쪽으로, 물론 지금 당장 그렇게 할 수 없지만 어쨌든 그 방향으로 가고 있는 거죠. 여러분한테 말씀드렸잖아요. 그 이스라엘 이런 나라는 이거 말을 하면, 만약에 얘기를 안 하면은 뭐 그런 얘기인데, 만약에 얘기를 하고 나서 중국을 그냥 본격적으로 얘기했잖아요. 행동을 따라가서 할 겁니다. 그리고 최근에 9월 또 그 한 명 이스라엘 국회의원 대만 방문했어요. 대만 방문했어요. 그리고 이 국회의원은 사실 7월, 올해 7월도 대만 방문했어요. 그때는 대만을 국가라고 얘기했어요. 대만 한 국가. 그러니까 이게 중국 공산당 입장에 봤을 때 절대로 용납할 수 없는 일인데요. 그 이스라엘 국회의원은 그렇게 해버렸어요. 네. 사실 그 제가 조사를 해봤는데요. 그 최근 1년 정도, 그 작년부터 지금까지 그 대만 방문했던 그 이스라엘 국회의원은 11명 정도 된, 12명 되는 거고요. 제가 찾아봤는데요. 상황은 이래요. 이게 이스라엘 총리 네타냐후 9월 15일 그렇게 얘기를 했잖아요. 그러니까 중국과 카타르는 이스라엘 포위를 계획하고 있다. 사실 그 전에도 이스라엘 이미 전체 상황을 파악하고 있고 이미 시작했어요. 또 굉장히 충격적인 뉴스인데 사실 제가 옛날에 못 봤어요. 최근에 찾아봤더니 이게 나왔는데 올해 7월 뉴스인데요. 이스라엘 국회 72명 국회의원들은 공동 성명을 통해 대만의 여러 국제기구 가입을 공개적으로 지지한다고 밝혔다. 이게 굉장히 큰 뉴스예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국회는 의원은 120명인데요. 120명 중에서 72명, 거의 50%, 72명 국회의원 같이 공동 성명해서 대만을 지지하는 거. 여기서도 이런 의원들 같이 얘기를 해서 대만의 국제기구 참여를 배제하는 것은 비합리적이고 무책임하다고 강조하며, 그리고 또 대만을 민주동맹국이라고 언급했어요. 네, 이거는 바로 이동안 이스라엘 했던 이런 일들인데요. 그래서 제가 계속 뉴스를 찾고 있는데, 이런 정보들 찾고 있는데, 아마도 나중에 이스라엘 나중에 중국한테 더욱더 강력하게 반격할 겁니다. 네. 그리고 사실 오늘 제가 여러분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이스라엘 말고요. 또 다른 뉴스도 있어요. 예를 들면 며칠 전에도 말씀드렸잖아요. 폴란드 이런 나라도 중국에게 강력하게 이게 반격을 시작했죠. 네, 중국 유럽 열차 중단하는 거, 물론 지금 다시 개통하지만 그래도 중국에게 명확하게 이런 시그널 보내주는 거죠. 우리는 당신들 두렵지 않다. 그리고 최근에 또 사실 또 한 뉴스 있는데 그게 바로 어떤 뉴스냐면 우크라이나 대통령 젤렌스키 어떤 얘기를 하면 유엔에서 이런 얘기를 했어요. 중국이 진정으로 이 전쟁을 끝내기를 원한다면 모스크바가 침공을 중단하도록 강요할 것입니다. 여기서 여러분 잘 들어보세요. 중국 없으면 푸틴이 러시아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네, 여러분, 그러니까 이 정도 얘기를 나왔어요. 우크라이나 젤렌스키 대통령. 그리고 중국은 평화를 얻기 위해 행동을 취하지 않고 침묵과 냉담함을 유지하고 있다. 이게 우크라이나 대통령도 본격적으로 지금 중국을 비판하고 있죠. 네, 제가 금방 그 이스라엘 얘기 말씀드렸는데 사실 지금 전체 상황은 미국, 이스라엘, 그 폴란드 또 그 우크라이나 등등, 그러니까 사실 일부 나라 이미 지금 같이 일어나서 중국 공산당, 중국 정부를 지금 비판하고 있어요. 실천도 있고요. 그 반면으로 지금 러시아 상황은 너무 안 좋아요. 여러분도 어느 정도 알고 계시죠? 이게 트럼프 대통령은 그냥 본격적으로 얘기했잖아요. 그 뜻은, 대략 뜻은 뭐냐면 그 우크라이나 어느 정도 그 잃어버리는 그런 영토 다 그 회수할 수 있다. 대략 이런 뜻인데, 그리고 또 러시아는 종이 호랑이 이런 표현을 또 사용했어요. 네, 지금 여러분 만약에 뉴스 많이 보시면 알 수 있는데, 이게 지금 우크라이나는 본격적으로 이 러시아의 석유 관련된 공장이나 송유관 같은 거 지금 공격하고 있어요. 이렇게 가면 갈수록 정밀 타격, 이렇게 가면 갈수록 지금 러시아도 지금 경제 상황 너무 안 좋은데 그 조만간 바로 망할 수도 있어요. 그렇게 하면은 러시아 정권, 푸틴 정권 망할 수도 있으니까 이게 전체 만약에 러시아 망하면은 그 시진핑 정말 이게 감당할 수 없는 일이죠. 왕이, 중국 외교부 장관 왕이도 그 한 몇 달 전에 얘기했어요. 이게 러시아 망하는 것을, 실패하는 것을 그 감당할 수 없다. 왜냐하면 그렇게 되면 미국은 모든 주의력 다 중국 베이징 쪽에 집중할 수 있으니까 대략 그 원말 아니지만 이렇게 얘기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전체 그 국제 형세를 보면 상황은 중국 공산당에게, 시진핑에게는 이게 반격하는 나라 점점점 많이 일어나고 있고요. 그리고 시진핑 공산당의 친구 나라들 점점 지금 뭐 망하고 있거든요. 예를 들면 여러분도 알고 계신 그 네팔 그 9월 3일 열병식 그날 총리 참석했는데 갑자기 그 다시 집에 가서 그 네팔 자기 정권 망했잖아요. 그리고 또 다른 나라도 있는데 제가 여기서 자세히 말씀드릴 수가 없고요. 물론 지금 시진핑은 중국 안에서 그 군대이나 정치국 어느 정도 이기고 있을 것 같아요. 그냥 같아요. 네, 실제 상황 저도 잘 모르지만, 근데 국제 전체 상황을 보면 시진핑한테 공산당에게 정말 무서운 상황 지금 가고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이스라엘 나중에 어떤 수단을 사용할 수 있는지 우리도 계속 옆에서 지켜봅시다. 오늘 일단은 이 정도 여러분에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